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입니다. 오늘은 전국에 눈 대신 비가 오겠습니다. 부산은 오늘 오후부터 가끔 비가 내릴 텐데요. 내일 오전까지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. 이번 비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하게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이월이 다가오는데 연일 기온이 높게 오르고 있습니다. 비구름이 하늘을 덮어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이 십삼 점 오 도로 온화하게 시작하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십팔 도로 평년 기온을 삼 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위성 영상입니다. 현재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흐리고요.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무척 짙게 끼어 있습니다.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부산이 십삼 도, 울산은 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, 삼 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십팔 도, 합천과 남해가 십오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. 동해남부 해상에는 오늘 오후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너울성 파도도 넘나들겠습니다. 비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. 주 후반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다음 주 초반까지 기온이 크게 떨어지진 않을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